네, 안녕하세요. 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거 쪼마 후기와 핑크 후기를 찍어볼게요. 이거 좀 제가 제 돈으로 산 거여서 그렇게 많이는 못 샀어요. 일단 쪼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센스있게 주소를 다 가렸고요. 이렇게 택 구매 왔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네, 이렇게 왔고요. 뜯어볼게요. 오, 여기 이런데 쌓여왔어. 좋아, 좋아. 아휴, 이거 뜯는데도 시간이 걸리네요. 너무 기대돼요. 제가 갑자기 핸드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영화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가 택배 왔다고 하면서 저한테 던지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아, 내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 찢었네. 이렇게 왔고요. 오, 원형틀 다 부어볼게요. 네, 이렇게 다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온 건데요. 총 돈이 얼마 들었냐면요, 11,600원이에요. 배송비까지 합해서. 배송비 빼면 9,100원. 일단 젯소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생크림도 만들어 너무 귀찮아요. 섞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싸서 샀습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신기하다. 어떻게. 제가 잠시만요. 이거 쓰려면 되게 사용법을 알고 써야 되겠어요. 저 혼자서는 못 쓰겠네요. <laughs> 네, 일단 그릇이 제가 이런 라면 그릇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제가 하나를 그냥 여러 개를 샀습니다. 이거 흰색 물감 섞었어? 신기하다. 네, 이렇게 사이즈가 커진 것 같아요. 이런 거 오랜만에 만져서 그런가. <laughs> 그리고 튀김가루. 저는 생모래 황토색을 샀어요. 이걸 튀김가루로 좀 사용하려고 이걸로 샀고요. 제가 갈색 있는데 갈색으로 하니까 너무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샀고요. 이거는 케이크 만들려고 너무 작은 것 같다. 이렇게 못해. 이거는 뭐지? 내 건가?
네, 가보죠. <laughs> 이제 이거 핀셋. 제가 핀셋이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핀셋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제가 이것도 새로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손이 많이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덤을 보겠습니다. 오, 초코사탕. 그거 다 눌렸어? 아니네. <coughs> 일단 이렇게 생긴 그릇과 원형 접시, 뭔가 이거는 이거를 줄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그릇, 이게 미니어처. <laughs> 네, 이렇게 총 있고요. 제가 가격을 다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고무 핀셋 1,400원, 그리고 원형틀 2,400원. 이게 제일 비싼 것 같아. 젯소 1,300원. 그리고 물결 그릇? 물결 그릇이 뭐지? 이건가? 몰라요. 그릇들 중에 물결 그릇이 있었나? 아, 이게 그건가? 몰라요. 일단은 박공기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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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렇게 해서 들었고요. 그리고 탱모래 4종류 선택 황토로. 네, 이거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일부 정리를 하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핑크홀 랩핑지가 있어서 크기는 큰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 쓰레기를 조금 정리를 했고요. 책상 정리를. 이제 이걸 뜯어볼게요. 비닐 소리 정말 죄송합니다. 비닐 소리밖에 안 들리실 거예요. 네, 이렇게 왔고요. 이걸 뜯어볼게요. 뜯어볼게요.
wrapping지도, 어? 뜯을 곳이 어디 있지? 여기 있구나. <clears throat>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스티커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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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제가 주문을 하였고요. 일단은 허니버즈 책 떡메모지. 자, 떡메모지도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한 이만큼? 그래서 그냥 쪼마에서 사는 김에 이것도 같이 샀고요. 그리고 민트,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제가 이걸 구매했었는데 품절이 돼서 라임인가? 그걸로 바꿔서 주셨더라고요. 이건 덤. 핑크홀 뭐 라벨지? 이것도 되게 웃겨요. 공합 기타. 형법 제326조. 뭐 이거 스티커거든요, 뒤에. 이렇게. 인스인가? 젤리 같다. 젤리, 젤리. 맛있겠다. 곰젤리. 우와. 우와, 이것도 스티커인가? 저 이런 거는 되게 처음, 아, 맞아. 핑크홀 때도 받아봤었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처음인 척을 했네요. 그리고 이제 wrapping지. Wrapping지가 제일 기대됐었어요. 그때 컵케이크 그거 샀는데 품절해서 딴 걸로 바꿔주셨더라고요. 너무 슬펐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자, 쪼마 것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르겠어요. 25,000원? 그 정도예요. 네, 이상으로 쪼마와 핑크홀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